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수연이랑 현정이 만나러 가는 길이고요. 타티세리러츠 카페 갑니다.
개인적.
아, 현정이 만났습니다.
아, 브이로그구나. <laughs> 아씨. 머리 좀 정돈하고 있어.
<laughs> 저희 가려던 카페가 문을 닫아서.
야, 봐봐, 봐봐.
에어론?
아니, 여기 갈까, 리셉션? 이런 데 유명하잖아.
아, 그럴까? 가깝지?
어, 가까워. 여기 너무 그냥 그런 카페 같나?
수연이가 보냈던 데 중에.
리셉션으로 가자.
좋아.
네.
수연이 생일 기념으로 케이크 샀는데 성냥이 없어서 라이터를 샀습니다.
귀엽죠? 여기 또 게다가 넓거든.
분위기 좋은데?
나쁘지 않지. 근데 또 자리가 없을 것 같은 이 테이블.
아, 없진 않네. 아, 딱이다.
여기 있다.
좋아. 저는 탱고. 너는 뭐?
Meadow Blend.
아.
저희 탱고 하나랑 Meadow Blend 하나 주세요. 네네.
수연이 등장.
야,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에바지.
근데 그렇게 막 티가 안 난다.
음료가 나왔습니다.
너 얼굴에 살이 별로 안 찌나?
야, 개 나왔다, 개.
네.
개웃겨. 내 가방도 떨어지고.
Hurry up, hurry up.
어서. 야, 네가 이쪽에서 해라. 내가 이쪽에서 카메라 찍을게. 오, 지저분해. 아, 뭐 하세요? <laughs> 아, 왜 손만 뭐야?
아니, 아니, 하나 이상해가지고.
야, 수연이 온다, 온다.
야, 씨.
야, 온다, 온다. 아, 오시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미안, 카메라에 좀 보여줄게.
사랑하는. 야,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섹시해졌어?
야, 왜 이렇게 예뻐졌냐? 그냥 나만 살쪘고.
야, 뭐래, 나도 살쪘어.
아니, 근데 너 진짜 얼굴이 안 찌나 봐, 류니야.
그리고 니는 원래 날씬하잖아.
뭐라는 거야.
개소리야. 어, 예쁘다.
원래 돈 거야, 잠깐.
이게 내 거야, 청귤.
아야, 이게 카모마일이잖아.
아, 맞다. <laughs> 아, 미안하다. 야, 입 아직 안 됐어.
아니, 봤는데, 손도 빠져주세요.
그러니까 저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아, 빠져주세요.
데뷔하는 거야?
이 새끼. 미안하다. 버려져 있는 내 코트.
쏘리.
아니 여기 그냥 갔다가.
쏘리.
저희는 밥 먹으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요미우돈교자 도착했고요. 메뉴는 근데 우리 어떻게 먹을 거야? 저거 기본으로 먹어야 되고.
세 개 나눠 먹자, 시켜서.
좋아. 리뷰 이벤트도 있네.
아, 뭐 하세요? 아, 찍으려고 하는 줄 알았어.
<laughs> 나 지금 찍고 있어.
미안, 미안. <laughs> 아, 그래?
뭐야? <laughs>
여기 어떻게 막 먹는 거랑 이런 거 나와 있는. 이건 뭔가 아는 그 맛일 것 같아. <laughs> 야, 미안.
튀었어요.
아, 괜찮아.
리얼.
그런 건 말하잖아. 아, 그 복숭아 이런다.
다 먹었습니다.
아, 아, 아.
근데 막 새로 굿즈 팔고
음.
근데 사람들 왜 줄 서 있는 거야?
안에 들어가서 막 술도 먹어보고 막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헐.
술집은 아니고?
어.
어.
그냥 약간 뭐 막 박람회 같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사진 찍으러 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이비자. 딱. 좋아요.
웃겨?
응.
일단은.
우와!
꼭 말해.
올해까지만.
절개하기 없다. 오래다.
<laughs>
나 기다려. 뭐 예를 들면 박수영 씨, 넌 4년 만에 남자 때문에 살했다. 하겠죠?
몇 살일까?
아, 개웃겨.
코너 가는 중.
일단 오락실 가니?
어, 진짜 찐이다, 저 사람. 아,
이 집게를 눌러야 돼요.
아, <laughs> 아, 그래요?
딱 타이밍 맞춰서.
아, 그 화살표가 뭐 뽑으실 거예요?
쿠로미요, 쿠로미. 지금 옵니다, 옵니다.
<laughs> 꿀잼이네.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유혹을 이기지 못하시고.
딱 한 번만 더 할게요.
야, 이런 건 누가 뽑아?
한 번 더 할 수 있나 보다.
어! 뭐 될 것 같기도.
잘해.
떨려.
맛 뽑고 싶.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감전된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바로.
말해줘, 뭐라고? <laughs> 내가 아까 이딴 건 누가 뽑아 이랬는데. <laughs>
그대여 빌게요. 다음번에 사랑은 우리 같지 않길 부디 아픔이 없이 나 바람에 실려오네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이제 네 손을 잡고 다시 태어날 거야. 바보도 사랑합니다. 돌려줄 수
좋됐다. 너 때문에.
So I hate you.
알바다.
So I love you.
뭐라 춤 있잖아?
I hate you.
나 네가 하는 줄 알았어.
So I love you.
야, 립싱크 되겠다.
난 너 없이 살아가는
이런 사람이야. 알았어 귀여워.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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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So shut up boy, so shut up boy, so shut up boy, so shut up, shut up. 앞에서 말하니 누구보다 뒤에서 얘기가 좋게 해. 어이가 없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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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여자 처음으로 뭔가 때문에 나를 간다하니 내가 혹시 두려운 거니 겉으로 bad girl 속으로 good girl 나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런 모습만 보면서 한심한 여자로 보는 나의 시선이 난 너무나 웃겨. Bad girl 사랑과 good girl 겉으로 내 모습
우리의 2차. 노군꼬치.
가자 세계로 녹은 꼬치로.
꽃. <laughs> 이게 뭐야?
그냥 아무 말 해봤어.
꼬치 꼬치. 2층으로 올라갑니다. 1층에 자리가 없거든요. 여기 딱 하나 있다.
여기 김치우동도 존맛탱인데.
아, 맞네. 아, 나 지금 수다리 생각했다.
아니 근데 이거다. 양이 많지? 아니. 어떻게 보내?
그냥 다시 에어비앤비가 아니라. Cheers. 자체 부메랑 하자. 시작. <laughs> 시작.
너무 빨라요.
<laughs>
다시 살려. 사람 보면 리본이거든?
리본 예쁘다.
그치, 리본 예쁘지? 이렇게 보면 가위가 안 돼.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
파인애플 베이컨 이런 거 오바야?
우리 닭껍질이랑 파삼겹.
니네 너 구운 파인애플 싫어하지?
나 싫어해.
아 그럼 안 돼.
아니, 이 옆에 사람들 뭐 먹어? 가라아게인가? 이 옆에 분들? 개맛있어 보이는데.
가라앉게? 튀김 안 된다잖아.
아, 맞다.
<laughs> 몰라.
왜 안 되는데?
튀김기가 이제 끝났나?
이제 그 튀김 그 기름이 썩었나 보지. <laughs> 근데 이렇게 개 큰 양배추를 주네?
그니까 왜 안 잘려있지?
근데 모르겠네.
양파도 구워 먹는 거야?
야무지게. 숭덩숭덩 자르면 됩니다.
잘 자른다.
잘 자른다.
치즈를 같이 찢어버렸어.
개 많긴 하다.
감사합니다. 이거 느낌 개 신기해.
감사합니다. 헐.
오뎅 느낌. 바람 불어줘.
김치나베 오뎅탕? 모둠 오뎅탕. 저희는 막차 타러 집에 갑니다. 화장실이 너무 마려워서 먹고 싶지도 않은 음료를. 다들 철길부산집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헐, 개 미쳤다. 와, 비주얼 미쳤다. 서비스 참치.